네, 오늘 여행지는 남들이 그렇게 말리던 러시아로 갑니다. 유튜브에서 자꾸 러시아 여행지 나와서 궁금해서 가보려 하고요. 예, 동생 차를 타고 예, 동대구역에 갑니다. 새벽 두 시 차를 타고 갑니다. 지금 마이크를 사서 마이크가 잘 작동하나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일단은 상트베르트를 갔다가 상트페테르부르크를 갔다가 모스크바를 가고 그 다음에 한국 돌아오는 식으로 해서 갈 예정이고요. 날짜는 약 육 박 칠 일 정도 예정입니다. 예, 가서 많은 거 보여드리고 여러분께도 어, 재밌는 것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뭐 영상 재미없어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동대구역에 도착했고요. 지금 아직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 버스 타 근처 일단은 술집이나 뭐 추위를 피할 곳을 좀 찾아보고 그때 가서 기다리다가 시간 맞춰 가겠습니다. 여기 지금 동대구역이고요. 왠지 재밌을 것 같은데 이번에 무슨 여행이, 무슨 여행이 될지 몰라도 일단 알아본 거는 러시아가 지금 내부적으로는 어, 그 당연히 전쟁으로 유명하긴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문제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가는 거고, 사실 유튜브에서 보시면은 뭐 유명한 사람들 있잖아요. 뭐 이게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뭐 구 누구 분이랑 뭐, 뭐 주용 뭐 그분도 있고, 예, 그분도 유튜브 보니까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저도 용기 있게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 유럽 웬만한 데는 다 가봤는데 러시아만 유일하게 제가 안 가봤어요. 그래서 정말 궁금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처음으로 가봅니다. 그리고 최대한 좀 무서우니까, <laughs> 전쟁 그것 때문에 무서우니까 최고 북쪽인 상토 쪽으로 갑니다. 일부러 그 밑에가 아닌 위쪽으로요. 그럼 버스 타고 나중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네, 가기 전에 국밥 한 그릇 먹고 갑니다. 소주 한 병 먹고. 자, 이렇게 해서 돼지국밥 하나 딱 먹고 갑니다.
어우, 춥다. 네, 금방 먹고 나왔고 이제 정류장으로 갑니다. 근데 엄청 춥네요. 어, 오늘 대구가 영상 일 도라 했나? 아, 일부러 따뜻하게 입었는데도 엄청 춥네. 아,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아, 추위는 일단은 정류장에서 한, 못해도 한 사십 분 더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가서 일단 기다려 보는 걸로 하시죠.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들 여행 가시려고 기다리시나 봐요. 네, 이제 올라갑니다. 인천공항으로. 굴러다니고 같은데?
안 굴러다닙니다. 손님 많아.
이렇게. 네, 지금 도착했고요. 어, 지금 인천공항에 <coughs> 도착했고, 잠깐 화장실 갔다가 이제 티켓을 끊으러 갈 예정입니다. 사람이 엄청나게 많네요. 보시죠. 좀 이따가 뵙겠습니다. 상하이를 일단 거쳐서 갑니다. 어, 사람들이 조금 있네요. <coughs> 네, 어, 티켓 끊었고 이제 한, 한 시간 정도 뒤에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들어가기는 좀 그렇고요. 밥, 밥을 먹고 들어갈까 지금 한참 고민 중이긴 하거든요. 일단 생각 좀 해보고 하시죠.
어, 사람 너무 많아. 점프샷을 찍고 싶, 그 점프샷을 찍고 싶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부끄러워서 못하겠네. <laughs> 점프샷을. 아, 이 순간이동 그거 한번 찍고 싶은데 어, 사람 너무 많아요. 인천공항에 지금. 그 내가 아침에 온 인천공항에서 제일 많은 것 같아, 사람이 오늘. 아, 부끄러워서 못하겠습니다. 뭐 전문 유튜버도 아니고 그냥 안 할랍니다. <laughs> 나중에 기회 되면 러시아에서 해보죠 뭐. 일단은 상하이를 갔다가 경유해서 러시아를 가기로 했고, 네, 무비자로 이상 없다고 하네요. 이 여행하는데 잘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면세점 들어왔고 셔틀 트레인 타러 들어갑니다. 백이십삼 번 게이트라고 하네요. 하, 엄청 사람 많다가 이제 조금 여유롭네요. 아, 이게 사람이 있다가 없으니까 그런 건 몰라도 여유로워진다고 하나? 편합니다, 굉장히. 아, 그 중국말 진짜 많이 들려. 진짜 중국 사람 많은 것 같아. 아, 아까도 그렇고 인천공항 내부에 보면은 한 팔십 퍼센트는 중국 사람 같아요. 완전 중국인들밖에 없는 것 같아. 내가 상하이 경유하는데 내가 상하이 온 줄 알았잖아 벌써. 너무 많아서. 아, 이 무비자가 사실이구나. 네, 이제 타러 갑니다. 네, 상하이로 일단은 갑니다. 중국 항공? 중국 무슨 항공인지 이름도 모르겠네요. 잘. 중국 어, 뭔, 일단 상, 상하이 에어라인 뭐, 뭐 하여튼 그런 것 같아요. 네, 지금 내렸고 상하이 도착했습니다. 기내식을 먹었는데 기내식이 엄청 맛이 없네요, 진짜. 내가 먹었 이렇게 맛없는 기내식은 처음이다. 뭐 파스타에 소스가 거의 없는.
먹다가 한 입 먹고 버렸습니다. 근데 전부 다 그러더라고요, 주변 사람들. 음식을 줄 거면 좀 똑바로 만들어주지. 아무튼 아, 통과했습니다. 여기 이제 상하이 검색하는 곳에 자-, 통과했는데 아까 좀 웃긴 상황이 발생했어. <laughs> 보통 우리가 여권을 그 자동화 기계라나? 그 여권을 찍고 들어가잖아요. 스캔, 스캔하는 곳 있죠? 거기. 여기도 있더라고요, 베이징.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그게. 외국인하고 내국인 싹 다. 수십 명이 밀리면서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그 여권 검사하는 분이 한 분밖에 없었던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전부 다 하는 얘기가 역시 Made in China라고. <laughs> Made in China. <laughs> 완전 빵 터졌네, 진짜. 너무 시기적절하게 그렇게 터지니까 좀 웃기더라고요. 네, 이제 올라갑니다. 이제 러시아 비행기 타러 갑니다. 아니, 이게 인터넷이 안 되니까 골치 아프네. 아니, 중국에 인터넷을 다 끊어놔 있, 끊, 끊겨 있어가지고 뭐 할 수가 없네, 중국은. 아씨, 저 중국, 중국 꼴보기 싫어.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어라도 다운받으라는데 아무것도 안 돼요. 구글, 유튜브, 그에 관련된 웹사이트는 다 안 되고, 구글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거, 네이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건 다 안 됩니다. 참 안타까워요. 네, 지금 밥 먹을 곳을 찾고 있는데, 아, 알리페이를 옛날에 제가 해놓고 핸드폰을 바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설정이 좀 초기화 됐었어요. 그래서 로그인 한다고 한 삼십 분 걸렸네요. 와, 인터넷이 똑바로 안 되니까 이메일도 똑바로 접속도 안 되고 느리고, 아우, 난리였습니다. 어쨌든 알리페이 드디어 활성화 시켰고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근데 밥집이 열린 데가 많이 없어요. 이게 공항이 개조한 지가 얼마 안 됐는가 봐요. 저번에 내가 한번 상하이를 한번 왔었는데 재작년 구월이었나 했는데 그거랑 또 많이 다르네요, 생긴 게. 개선이 많이 됐네. 또 요즘 중국 돈 좀 번다더니 막, 막, 막 돈지랄 하고 하나 보네. 이게 마, 마파두부인가? Is, is this 마파두부?
Yes.
Oh, not order, not ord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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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kay, first this one, one, and what? This, this one.
Uh, sorry, it's sold out.
Ah, finish, finish.
Yes.
Ah, okay. Oh, this one. That, that's it. Ah, do you have a beer?
Beer, yes.
상하이 beer. No have. Ah, 상하이 beer no have it. Ah, Corona, please.
Corona, one bottle Corona.
Yes, can I?
Okay.
Alipay.
Can I pay you?
Sorry. 아, 인터넷 엄청 느리다. 지금 자리를 어디 해야 될까? 자리가 있나 여기? 자리 없나? 네, 일단은 주문했는데 이게 뭘 시킨지 모르겠어. 딤섬 하나랑 무슨 라면, 무슨 라면 비슷한 거 하나 있더라고요. 그거랑 맥주 하나 이렇게 시켰는데 코로나 맥주. 또 중국 가면 코로나 아닙니까 또. 음. 또 그렇게 시켰고요. 메뉴는 이렇게 시켰습니다.
백삼십일이면 얼마지? 백삼십일 얼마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대략 한 이만 얼마 안 할까요? 아마? 모르겠네요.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나온 면인데, 어, 냄새는 그냥 중국 그 약간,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냐? 돼지 기름이랑 중국의 고유 향신료 맛이 좀 나고요. 또 장조림 같은 장조림이랑 냄새가 아주 비슷해. 이, 이거를 전체하에 만들었나 봐. 좀 솔직히 뭐 맛은 기대를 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공항 음식이니까요. 네, 딤섬도 이렇게 왔습니다. 새우 만두라고 하네요. 새우 만두. 그리고 뭐 라면도 받고 뭐 잘 먹겠습니다. 잠시만요. 음, 우육면이네. 우육면. 우육면이네. <clears throat> 음. 뭐 특별히 맛있고 이런 건 없고 그냥 우육면입니다. 저건 이렇습니다. 새우랑 뭐 고기랑 이렇게. 음, 평범합니다. 평범해요. 딱히 뭐. 어, 어쨌든 뭐 먹고 나왔습니다. 하가우? 하가우인 것 같아요. 되게 그 새우, 새우 딤섬이죠. 예, 저거랑 우육면 먹고 되게 무난했습니다. 아, 가게 이름을 내가 말씀 안 드렸네.
보이시나요? 사이키콩 카우자 하이당. 이름을 참 어렵게 지어놨다. 간단하게 때우실 분은 오셔서 한번 드셔보시길 권유드립니다. 별점 한 오 점 만점으로 한 삼 점 정도 된다고 생각되고요.
妈妈辈儿，
No! God, please, no!
他把他的摄像机打开了，有韩国人，
No!
对啊，在拍我。
然 后我的摄像机打开，
아니, 지금 제 점퍼가 틀어져 가지고 여기 중국 직원분이 또 이게 또 꼬매주고 있어요.
我先给
지금.
赶紧看，他已经把他的摄像机打开了，然后才能在录。
감사하게. 할 거 뭐 하나 사봐야겠다.
也没有。
이렇게 뭐, 뭐 사는 게 좋을까?
赶紧把你头像拿走，给他录完之后发发到发到他的韩国的什么抖韩国的 ins 上。
好了，指甲剪有。
回家。
好了，一样包了，拿个胶布给他衣服粘一粘，拿来。
어, thank you so much.
那么 这个么这个，
예, 예, 예.
毛都是毛。
어,
来看看他能买东西吗？这个毛粘了好多。
진짜까지 다 이게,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啊，
Too much.
嗯，괜찮 아 요？
Thank you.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어, thank you.
那有有
他是
아, 예, 예, this one.
T 恤也有 T 恤，那后面也是。
오이씨. No, I'm okay. I'm okay. Thank you so much. 아.
姐还帮他
<laughs> 没事干要
음.
人家想遇到妈妈了，遇到中国的妈妈了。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t looks like my mother.
嗯。
Thank you. 이만 원짜리 하나 구입했습니다. 이거 꾸며주셔가지고 하나 정도 사야네. 백사십팔 위안 정도면 이만 원 아니었나요? 자세히 모르지만 어쨌든 감사하게도 진짜 감사하게도 꾸며줬습니다. 이제 탑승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들어갑니다. 아, 러시아에 가는구나. 진짜로 러시아에 갑니다. 영하 구 도라던데 구 도에서 십 도 정도 된다 하더라고요, 지금. 그 보자, 사십팔 디. 네, 지금 성테페테르부르크 도착했고요. 지금 이제 내리고요. 아직까지 날씨는 잘 모르겠는데 눈이 오는 것 같네요. 지금. Thank you. 아, 러시아구나. 와, 얼음 조각들이 이만큼 있는데?